여러분 안녕하세요. 꿀터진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투자 일 호기를 마련하기 삼백오십칠 일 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우리 한번 꿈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이루어질 수 없는 꿈, 이루어질 수 없을 것만 같은 꿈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얘기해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개인 유튜브 채널이 있다는 건 내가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지껄여도 아무도 뭘 안 한다는 거 너무 좋아요. 여러분 꼭 개인 유튜브 개설해서 한번 영상 올려보십시오. 혹시 내 얼굴이 다른 사람들에게 노출되는 것이 두려운 분 한번 올려보세요. 아무도 안 봅니다. 물론 저를 시청해주시는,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몇몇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오천만 인구 중에서 이렇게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은 한두 분, 아니면 많을 때는 뭐 한 스무 분, 서른 분 이런 분들 사실 만나기도 쉽지 않은 분이고 만나게 된다면 영광이죠. 하지만 이런 유튜브 채널을 통해, 채널을 통해서만 이렇게 인연이 맺어질 수 있는 관계잖아요. 그래서 한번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보시고 만약에 음, 정 내 얼굴 공개로 하고 싶지 않다 하면 비공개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사실은 어, 저 제 개인적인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 마음속에는 약간 관종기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관종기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관종기를 이렇게 십 분 발휘할 수 있는 곳은 유튜브 채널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주제로 돌아와서 내가 하고 싶, 이루고 싶은 꿈, 사실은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지만 일단 멋대로 지껄여보는 꿈 뭐가 있으신가요? 저는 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노력도 투자하지 않고 그냥 꿀꺽 삼키기만 하면 된다 하면 저는 한번 배우 해보고 싶어요. 배우상 맞나요? 네, 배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일단 음, 내 얼굴, 내 외모, 이 모든 것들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끌어줄 수 있는 환경도 제공된다는 게 참 좋고요. 또 다른 점은 그 배우를 연기하면서 내가 겪어보지 못한 캐릭터, 성격을 마음껏 연기자라는 이름으로 그 배역의 뒤에, 뒤에서 펼쳐 보이는 것. 그러면서 내 속에 숨어있는 다양한 나의 모습들을 펼쳐 보일 수 있는 기회. 그보다도 더 재밌는 게 없을, 어, 어디 있을까 싶습니다. 심지어 어떤 배우는 죽기 직전까지도 자기는 무대에서 죽고 싶다, 연기자로 이름을 남기고 싶다라고 하는데 과연 그 연기자로서의 매력이 얼마나 대단하면 그런 말을 할 정도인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배우들 물론 잘 풀려야 되겠지만 레드카펫 빨고 시상식 가는 모습들 보면 와, 정말 부럽다. 내가 원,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장 예뻐 보일 수 있는 메이크업, 그리고 헤어, 그리고 드레스를 입고 대중 앞에 서서 마음껏 그 모습을 뽐낼 때 그 심정은 어떨까.
물론 배우들은 그 무대 뒤에서의 쓸쓸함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원래 우리 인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명이 있으면 암이 있고 어둠이 있으면 밝음이 있고 이 모든 것들을 감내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일단 필요하겠죠. 어쨌든 그렇다손 하더라도 배우들의 그런 화려한 삶 한번 겪어보고 싶고 그 역할로서 충실한 삶도 한번 겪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어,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고등학교 때 그 저 때는 대학교를 가기 전에 그 원서를 쓰잖아요. 그런데 제 성적 뻔히 알고 내 성적 정도 되는 아이들이 어느 학교를 가는지 뻔히 아는데 그 원서를 쓰다가 한 개 정도는 일탈의 차원에서 내가 전혀 될 것 같지 않지만 내 꿈을 그냥 한번 시도해봤다라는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저는 그때 어디 연극영화과 한번 써볼까 하다가 음, 이거 왠지 원서비 아깝다 <laughs> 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말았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또 그렇게 됐으면 어떻게 인생이 흘러갔을지도 모르죠. 흔히들 티비에서는 배우 되고 싶다, 연기자다 하면은 화려한 외모를 기대하는데 사실은 연기자들 캐릭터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개성적이고. 그리고 제 정도, 저 정도 얼굴이면 뭐, 음, 어떤 역할이 어울릴까요? 되게 근엄한 선생님 아니면 엄청 키 크고, 제가 키가 조금 큰 편이거든요. 엄청 키 크고 음, 대쪽 같은 <laughs> 대쪽 같은 뭐, 뭐 하면 좋을까요? 과외 선생님 뭐 이런 거 하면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면 그런 것도 해봤어요. 그 아주 구멍가게에서 그 구멍가게에 어울리지 않는 뻣뻣하게 서 있는 주인 아줌마 있죠. 그런 아줌마? 몸빼바지 입고 그런 역할도 어울릴 것 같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얼굴이 조금만 더 작았으면 배우로 한번 시도해봤을 텐데 어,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배우들은 참 다양한 외모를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일단 얼굴만 조망만 하면 혹은 목소리만 굉장히 좋으면 배우의 길은 열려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배우 같은 경우에는 남자분인데 음, 사실 연기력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연기를 굉장히 출중하게 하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일으키는 그런 배우분도 있더라고요. 참 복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긍정확언 해볼까요? 아, 나는 참 행복한 사람이다. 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 참 행복한 사람이다. 얼마나 인생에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면서 잡다하게 시시껄렁한 얘기하는 이런 유튜버의 영상도 보고 있을 정도로 인생에 이렇게 여유가 있을까? 걱정이 없을까? 얼마나 걱정이 하찮으면 혹은 얼마나 걱정을 하찮게 만들 정도의 널린 마-, 열린 마음이 있으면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고 있을까?
아, 너무 행복하다. 이런 분들이 나의 영상을 봐주고, 아, 너무 행복하다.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건강함에. 아, 너무 행복하다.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 따뜻한 집을 제공해주는 남편이 있어서. 아, 행복하다. 오늘도 나를 웃게 해주고 환하게 해주는 우리 아이들이 있어서. 아, 너무, 나는 너무 마음이 풍족하다. 난 너무 풍족한 사람이다. 오늘 밥도 삼시세끼 다 차려 먹고 간식도 먹고 먹기 싫어서 안 먹은 적도 있고. 아, 난 정말 풍족하다. 우리 아이가 오늘 책 사달라고 하길래 책을 한 권 척 사줬다. 아, 난 정말 풍족하다. 이렇게 핸드폰도 에스 이십일 이 년 전에 구매하고 또다시 지금도 구매할 수 있지만 핸드폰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구매하지 않는 이 경제적 여유로움. 아, 여러분들 참 풍족합니다. 이 시간에 열심히 땀 흘려 일하지 않고 이렇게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여유. 여러분 참 풍족합니다. 가족들이 있어서 풍족하고 친구들이 있어서 풍족하고. 아, 여러분들 우리 한번 까짓 거 해보죠 뭐. 못할 게 뭐람 해보면 되지 라는 마음으로 오늘 밤에 잠자리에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도 예쁜 말 많이 하고 좋은 생각 많이 하고 좋은 거 많이 먹기를 바랍니다. 음, 그런데 그런 거 있더라고요. 내가 마음이 내키지 않는데 억지로 예쁜 말, 억지로 좋은 말, 내 진정성이 전혀 담기지 않은 다른 사람에 대한 좋은 말, 칭찬, 우리 가족에 대한 좋은 말, 칭찬, 그런 것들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우리 마음의 파동이 긍정적으로 작용할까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아침에도 개운하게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